자식이 어렸을 때는 부모님의 책망을 사랑으로 깨닫지 못하고 미움으로 생각을 하고 받아들입니다. 어리석어서 그런 거죠. 성경은 생명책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생명을 직선적으로 주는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도 유대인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정죄하는 말씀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도 너희 아비의 욕심을 행하고자 한다. 마귀 자식들 아니냐? 귀신의 자식 자녀들이다. 예수님께서 정죄하시는 그런 말씀. 목적이 뭘까요? 그렇게 정죄당하고 심판받아 죽어라 그런 뜻이 아니고 깨닫고 돌이켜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책망, 부모님의 책망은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자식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구원을 위해서 존재하는 말씀, 그게 바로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성경 어떤 말씀도 다 생명의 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계시록의 일곱 인의 심판, 사람 3분의 1을 죽인다, 4분의 1을 죽인다, 유브라데 강에 묶여있던 천사가, 네 천사가 사람 3분의 1을 그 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죽인다. 그런 말씀, 죽인다는 말씀만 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은 그렇게 듣겠지만은 그 속에서 우리는 살 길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죽음의 대상자가 아니라 영생의 대상자가 되고자 우리가 예수를 반듯하게 믿고자 하는 줄을 믿습니다. 사람의 소리를 사람들이 듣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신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접하는 것은 신의 소리인 것입니다. 이건 신의 소리예요. 그래서 사람이 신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쉬워요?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땅에 속한 자가 하늘의 소리를 듣는 거예요. 하늘 소리를 듣는다는 거예요. 똑같이 같이 듣지만은 예수님은 그 말씀을 듣고 있지만은 옆에 있던 제자들은 우레가 울었다, 뭐 천사가 와서 뭐라고 하는 것 같다, 그 정도로만 듣고 있는 것입니다. 못 듣는 것이죠. 귀가 열려야 되는 거죠. 마음이 열려야 되는 것이고 말입니다. 오늘 땅의 소리가 아니라 하늘의 소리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8장은 간음한 여자가 현장에서 돌에 맞아 죽을 지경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구원하신 전반부 내용부터 시작해서 계속 유대인들과 대립을 하면서 주고받는 대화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계속 정죄하고 예수님은 또 유대인들을 정죄하는 것이죠. 그런 말씀으로 기록이 됐습니다.
왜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느냐? 이해를 못하는 것이죠. 무조건 반대만 하는 게 아니야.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이. 이 요한복음 한 부분 보시면은 8장 23절, 그 앞장에 23절을 말씀을 보시면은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이걸 위아래를 그냥 그 개념을 육신적인 뭐 해발 높이로 우리가 따진다면은 오히려 예수님은 말구유에 오신 분이고 유대인들은 고관대자, 더 높은 곳에서 요즘 시대로 본다면 5층, 10층 산부인과 병원에서도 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는 아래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다. 그 정의를 어떻게 결정하고 하신 말씀입니까? 그 뒤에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어디에 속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어디서 났다가 결정되는 거예요. 한국이 낳은 금메달리스트 하면은 한국이 뭐 한숙이하고 결혼해가지고 낳은 건 아니에요. 대한민국에 속해 있다 이 말이에요. 훌륭한 인재가 대한민국에 속한 사람이다. 한국이 낳은 피아니스트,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늘에 속한 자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이 유대인들이 듣지를 않는 거예요. 어디에 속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서 태어난 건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광주에서 태어나고 뭐 화순에서 태어나고 장성에서 태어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디에 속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 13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나 말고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하늘에서 내려온 나 말고는 없다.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 왕하 2장 11절에 보면 승천했다는 그 단어를 쓰고 있어요. 승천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정합니다. 나 말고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거기서 말하고 있는 승천할 때 쓰는 그 하늘과 예수님께서 지금 언급하고 있는 하늘 개념이 다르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땅바닥에 발바닥을 대고 있으면서도 하늘에 올라간 자라고, 나 말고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지금 당신은 하늘에 올라와 있다니 말이에요. 여러분이 의자에 앉아 계시지만은 육신은 땅에 붙어 있지만은 우리의 정신세계, 영혼의 세계는 하늘에 올라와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예수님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는 거예요. 위에서 왔다 하니까 저 공중 위만 생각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개척할 때 산수 3동에서 20평짜리 사무실을 하나 얻어서 성도 한 명도 없는 가운데서 우리가 개척을 했습니다. 1990년도에.
제 거주지가 산수 3동이었죠. 그래서 산수 3동 동사무소를 제가 잘 압니다. 거기에 산장으로 올라가는 길목에 장원초등학교가 있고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다니던 학교. 그 동장님께서 구청장님을 만나러 뭘 보고할 일이 있어서 간다면은 그 직원들이 뭐라고 말을 하고 하냐면, 나 좀 위에 좀 올라갔다 올 테니까 업무들 잘 보고 있으라고. 그러면 위를 간다 하면은 그 산장 들어가는 입구에서 그 소리 했다면 더 올라가서 올라가서 산장으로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자전거 타고 내려간다면 페달을 안 돌려도 그냥 내려가는 내리막길이에요. 동구청은 서석 초등학교 있는데 그쪽에 있어요. 그냥 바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런데 위로 올라간다고 거기에 위로 가는 거예요. 예? 3층에서 업무 보는 직원들이 2층에 있는 회장님실에 들어가면서 나 좀 위에 가서 보고 좀 하고 결제 좀 받아가지고 오겠다. 그러면 3층에서 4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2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위아래를, 육신적인 위아래, 눈으로 보이는 위아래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소리를 하는데 땅의 소리로 듣고만 있으니까 맞질 않는 거예요. 배척을 하는 거예요. 배척 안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요한복음 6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면 영생을 가졌고 그리고 그들을 다시 살린다. 54절 말씀이 그런 말씀입니다. 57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먹는다는 거예요. 나를 먹는, 내 말을 듣는 일이 이게 아니고 나를 먹는 그 사람들, 내 살이 참된 양식이고 내 피가 참된 음료라고 하신 예수님이 55절에 그 말씀하셨는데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인하여 살리라. 예수님을 붙쫓았던 제자들도 헷갈린 겁니다. 너무 어려웠던 거예요. 그 60절에 그런 말씀을 해요. 제자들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이해가 안 된다. 못 듣겠다. 응? 너무나 어려운 말씀. 왜? 하늘의 소리를 땅의 사람들이 땅의 환경 속에서 가진 지식을 가지고 판단을 하고 평가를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어려울 수밖에 없어. 응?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니까. 어려운 거 맞습니다. 어려운 말씀이에요. 어려워도 들어야 됩니다. 거기에 들어야 구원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믿지 않느냐?
들을 줄을 몰랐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줄 몰랐어. 그래서 서두에 그 말씀 오늘 본문 43절부터 읽었는데 그 말씀부터 시작합니다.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이는 내 말을, 따라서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로다. 들을 줄 몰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줄을 몰라. 하늘의 반대로 바꿔서 말하면 하늘에 속한 자들은 들을 줄을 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들을 줄 알아야 하늘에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주시면 첫 번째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압니다. 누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오늘 우리가 오늘 적어도 본문 말씀 이 테두리 안에 있는 이 말씀만이라도 오늘 듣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들어야 됩니다. 듣는 가운데 구원이 거기에 있어. 문자 그대로 들을 때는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니까 이건 뭐 돗대기 시장이에요. 짐승들까지 끌고 들어와 가지고 제사 드리러 온 사람들한테 고가로 팔아먹는 거예요. 돈을 바꿔주면서 비둘기를 갖다 놓고 양을 갖다 놓고 여기저기서 난리가 났어요. 뒤집어 엎어버리셨죠. 그렇죠? 성질이 상당히 급하셔요. 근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2장 요한복음 2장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교회, 오늘 이 교회로 본다면 이 교회를 헐어버리라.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헤롯이 46년에 걸쳐서 지었던 성전을 헐어버리면 당신은 3일 만에 짓겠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받아들여지겠습니까? 그 뒤에 말씀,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을 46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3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 정신 나간 소리지. 예? 이게 말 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그 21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러면 예수님이 알아듣기 쉽게 성전된 내 성전은 진짜 성전은 내 육체다. 그 내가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면 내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한다. 뭐 이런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면은 유대인들도 뭐 어쨌든 간에 좀 더 이해가 좀 쉬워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말씀 하질 않고 그냥 헐어버려야 3일 만에 내가 다시 세운다. 이런 말씀을 제자들도 못 깨달았어요. 그 뒤에 말씀 보세요. 제자들도 막 20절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예수 부활 후에야 비로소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것이죠. 제자들도 그랬으니 유대인들이야 어떻게 했겠습니까? 진리를 들을 줄을 몰라서 배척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을 어떻게 정죄합니까? 오늘 본문에 44절부터 성경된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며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유대인들이 대답해 가로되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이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하면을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마귀의 자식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귀신 들렸다, 마귀 자식이다, 바알세불의 왕처다, 이렇게 정죄를 하는 것입니다. 적반하장이죠. 도둑놈이 주인을 앞에 앉혀놓고 이놈 자식 성실하게 살아라고, 집에 뭐 가져갈 것이 있냐, 어디 뭐 얼마나 이렇게 성실하게 못 살았으면 집에 뭐 가져갈 것이 별로 없다. 나처럼 좀 성실하게 밤에도 일하고 이렇게. 네? 그게 적반하장이야. 그게 적반하장. 주인을 무릎 꿇혀놓고 교훈하는 거야. 응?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마귀 들렸다, 귀신 들렸다 이렇게 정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 거예요? 말씀을 들을 줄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진리를 말하는 대로 저들은 못 깨닫는 거, 진리를 못 깨닫는 겁니다. 예? 어떤 의미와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두고 하신 말씀일까? 이걸 생각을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응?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영적인 소리, 육적인 소리를 분별을 해야 됩니다. 아, 이건 영적인 말씀이구나. 아, 이건 육적인 말씀이구나. 영적인 말씀을 육적인 말씀으로 들으면 안 되고 육적인 말씀을 또 영적인 말씀으로 들어버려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 분별을 해야 돼요. 분별. 그래서 두 번째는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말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영적, 육적 소리를 분별합니다. 예수님이 수가성에 사마리아로 가면서 수가성에 들렸는데 행로에 권하여 야곱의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물을 좀 달라 했던 그런 이야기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데. 그 사마리아 여자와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제자들은 뭐 했느냐면, 제자들은 그 동네에 가, 수가성 동네에 가서 점심 정오쯤 되었으니까 그때 식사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 준비해가지고 오니까 사마리아 여자는 물동이를 버리고 마을로 다시 들어가고 제자들이 왔죠. 타이밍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자들이 예수님께 그 도시락을, 쉽게 말하면 음식을 드리면서 랍비여 잡수소서, 드십시다. 시장하신 행로에 권하여 걸어다니던 시대 아닙니까? 드십시오 하니까 뜬금없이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 도저히 말이 안 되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4장 말씀 한번 보여요. 같이 33절부터 보여요. 제자들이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렸는가?
왜 이 소리를 하느냐 하면, 랍비여 잡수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그래요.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무슨 양식이 있다? 먹을 양식이 있다 하니까 제자들이 생각하기를 누가 갖다 드렸는가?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속으로 하는 거예요. 그 생각을 또 우리 주님이 아시고 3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제자들은 목구멍으로 입으로 해서 목구멍으로 들어가는 양식을 생각하고 있지만은 예수님의 양식은 당신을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하나님의 그분의 일을 성취해 드리는 거, 이루어 드리는 거, 그게 양식이요. 그게 양식이에요. 네, 그게 양식. 그래서 제자들의 생각과 전혀 딴판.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 그리고 들판을 바라보면서 제자들이 들판을 바라보면서, 뭐 제자들 한 소리는 기록이 안 됐어요. 그러나 예수님 말씀 보면 무슨 말을 했어요? 뭐라 했느냐? 주님, 이제 씨를 뿌렸으니까 한 넉 달은 지나야 추수할 때가 되겠죠? 하고 이렇게 말했어요, 제자들이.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가 무슨 시대야? 추수 때라는 겁니다. 씨를 뿌려 파종했다는 겁니다. 씨앗을 뿌렸어요. 밭에다 씨앗을 뿌리는 거예요. 지금 농부들이 와서 씨앗을 뿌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광경을 보면서 한 넉 달 지나야 추수할 때가 되겠죠? 하는데 예수님이 또 뜬금없이 다른 말씀을 하는 거예요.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그 뒤에 말씀이에요. 한번 보셔요. 그 뒤에. 너희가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래요. 아니, 제자들과 예수님의 그 간격이, 예? 넉 달 차이가 나고 있어요. 세상 보는 눈에. 우리가 평생 100년을 살면서 넉 달이라는 것은 그리 많은 시간은 아닙니다. 그러나 농사하는 기간 동안에 넉 달이라는 것은 심을 때와 거둘 때 차이예요. 지금 모내기하는 광경을 보면서 지금 추수 때도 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입니까? 아니면은 모내기하는 광경을 보면서 앞으로 넉 달 지나야 추수 때가 오겠다 하는 사람이 미친 사람이겠습니까? 이건 육신적으로 판단할 때 예수님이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볼 때 이해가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렴 제자들이 누렇게 익은 황금 들녘을 바라보면서 앞으로 넉 달이 지나야 추수 때가 이르겠다, 그렇게 말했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말을 했겠습니까? 제자들은 옳은 소리를 한 거예요. 다만 육신의 소리를 한 거예요. 육신의 세계를 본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육신의 세계를 본 게 아닙니다. 사마리아 동네의 활기찬 그 선교의 현장을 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마리아 이 여인의 소리를 듣고 몰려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떼거리로 몰려 나오고 있습니다. 이 광경을 보고 저렇게 갈급해하는, 진리를 갈급해하는 그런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휘어져 추수할 때가 되었도다. 영적인 세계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육적인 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구분해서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 36절 말씀 보면 영적인 세계라는 게 그냥 바로 나와 있어요. 거두는 자가 이미 삭도 받고, 추수꾼 아닙니까? 이미 삭도 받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모으나니. 무슨 열매요? 이 영생에 이르는 열매요. 세상 밭에서 밀보리 추수하는 걸 얘기한 게 아니에요. 사람 추수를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사람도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영생에 이르는 열매. 할렐루야. 이렇게 영적인 소리, 육적인 소리를 분별을 해야 돼. 영에 속한 자가 되어서 생명과 평안을 얻으려면 영을 쫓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을 쫓아가야 되는 게 아니겠어요? 로마서 8장 5절 말씀에 육신에 속한 자가 있고 영에 속한 자가 있어요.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래요. 그 생명과 평안을 얻으려면 영을 쫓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영을 쫓아가려면 영의 소리를 이해를 해야죠. 첫째는 영의 소리를 만나야 되고 들어야 되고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이해해야 돼요. 이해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진정한 생명과 평안을 얻는 거예요. 그 영의 소리 이해를 해서 우리가 하나님 그 영을 쫓아가는 곳에 마음을 더 최소한 51%는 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세상이 각박하고 살기 힘들어도 49%가 돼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51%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항상 우리가 살면서 영육 간의 갈등이 많지 않습니까? 갈등이 많을 때 계속 싸우는 겁니다. 아침에도 정말 중요한 세상에 중요한 일이 있다. 정말 중요한 일이 있다. 근데 오늘 주일이다. 내가 어찌해야 될 것인가? 아무리 중요해도 예배는 드리고 가야지 하는 사람과 예배 드리다가는 그 중요한 일 놓칠 수도 있다 해서 그쪽을 쫓아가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갈등, 이걸 갈등을 하는 거예요. 갈등. 갈등 중에서 이기려면 영의 소리에 확신을 갖고 영의 소리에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아야 가능하지 않겠냐 이 말이야. 갈라디아 5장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게 하려 함이라. 계속 갈등 속에서 우리의 삶이라는 게 영육 간의 갈등이야. 계속 갈등이에요. 그 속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조금 거짓말하고 하면은 편하게 하면은 좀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거짓말 안 하고 진실되게 살려고 하니까 또 어려워지고, 그러면 진실되게 살 것인가 거짓말하고 편하게 살 것인가, 항상 갈등 속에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갈라디아 6장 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그래서 영생을 거둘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는, 심는 게 뭡니까? 우리가 심는 게 뭐예요? 모내기 하듯이 심는 게 아니에요. 지금도 말씀을 듣고 있는 게 심는 것이고, 제 입장에서는 열심히 잘 가르치는 게 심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해하고 깨닫는 것도 심는 것이에요. 그리고 지켜 행하는 것이 바로 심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면 소용없는 거예요. 듣고 지켜 행해서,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자기 양식이 뭐라 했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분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 드리는 것이 나의 양식이다 그래요. 그게 주님의 양식인 거예요. 그걸 위해서 우리 주님은 오셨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말씀을 듣고 이해하고 믿고 따르며 행하는 그런 신앙적인 일들이 바로 심는 거예요. 삶이라는 게 심는 거예요. 내세를 위해서, 내세를 향해서 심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자의 부활도 이와 같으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욕된 것으로 심고 영광스러운 것으로 다시 사며, 약한 것으로 심고 강한 것으로 다시 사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사느니라. 할렐루야. 지금 우리는 심는, 이 삶이라는 게 심는 거예요. 심는 거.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지금 심는 거예요. 그 나라 집 천국문 앞에서 거둘 것이 풍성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건 뭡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하나님께 속한 자들 어떤 자들이냐? 오늘 47절 말씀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저희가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이에요. 듣는 게 뭐가 듣는 겁니까? 저 유아실에서 아직 100일 된 아이가 듣고 있는 게 그건 듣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해하고 깨닫고 순종할 때 그게 들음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뭔 말인지 모르고 윙윙 하는 소리 듣고 들었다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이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하늘 진리는 이해를 하면 감동이 되게 돼 있어요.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요. 그게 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의 말씀이라고 해요. 생명의 말씀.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 역사를 하는 거예요. 역사를 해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생명의 말씀을 들은 사람이라면 내 아내가, 내 남편이, 내 자식이, 내 부모가 믿지 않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대로 절대 방치하지 않습니다. 정말 생명의 말씀을 들은 사람은 전도를 하는 거예요. 빨리 죽어가고 있는데 어떻게 방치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육신의 죽음으로 바꿔서 생각해봐요. 육신의 죽음. 내가 가서 손만 잡아주면 살 수 있는데 화재 덩어리, 예? 물속에 지금 물속에 빠져 허우적거리는데 내가 손만 내밀어주면 살 수 있는데, 여러분 지금 허우적거리고 죽고 있는데, 내 가족이 죽고 있는데 손 내밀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 육신의 죽음이라면은. 영적인 죽음이라 보니까 눈에 안 보이니까 법은 멀고 주먹은 가깝듯이 좀 어떻게 좀 역사를 해버려야 되는데 그게 안 나오니까 못된 짓 해도 하나님께서 그냥 봐주고 나중에 가서 보자 하고 마니까 그냥 해도 되는 줄 알아. 하나님이 어디 있냐? 하나님을 있으면 보여주라. 하나님 한번 보여줘봐라. 차라리 내 주먹을 믿어라. 돈을 믿어라. 예? 권세를 믿어라. 예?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세 번째 마지막으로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따라하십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행한다. 지레 지겁을 먹습니다. 말씀을 지킨다는 거, 아니 어떻게 성경 말씀 그게 다 지킵니까? 그게 어렵게, 그게 어떻게 그렇게 어렵게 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지키는 거요, 너무 쉽습니다. 왜 쉽냐? 듣고 이해를 하면은요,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요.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면요, 이건 못 지키게 할까 봐 걱정돼. 내 스스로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지키고 싶어서 지키는 거예요. 하기 싫은 거 억지로 개 끌리듯이 끌리고 고삐 매인 소처럼 끌려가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도들이 교회 봉사하고 충성하고 하는 건 그렇게 고삐 끌려서 그렇게 충성하는 게 아니에요. 가치 없어. 그런 헌신은 가치가 없어요. 즐거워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행복해서. 믿습니까? 굳은 일 어떤 거라도 그냥 안 시켜서 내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내게 주어졌다는 그걸 행복을 하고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지키는 것은 그냥 지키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그거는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즐거워서 내 스스로 내가 이해가 되고 내가 해야 된다는 걸 알았고 내가 은혜가 되고 내가 감동이 됐기 때문에 기쁜 즐거움 나서 행하는 거예요. 그거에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행하니까 주님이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주님의 친형제 자매들이 왔는데 자기 어머니가 와서 밖에서 좀 면회하자고 좀 보자고 하는데도 주님이 제자들을 가리키면서 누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냐? 마태복음 12장 47절부터 증거된 말씀이야. 누가 내 형제고 내 자매요 모친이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모친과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섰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가라사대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가라사대 나의 모친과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니라. 주님의 가족이 된 거예요. 주님의 가족이 된 거예요. 천주교에서는 마리아를 뭐 대단한 우상같이 그렇게 마리아 상도 만들어 놓고 그렇게 경배하듯이 하지만은 누가복음 11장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마리아보다 더 위대하고 더 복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11장, 누가복음 11장 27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실 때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음성을 높여 가로되 당신을 밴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도다. 누가 당신을 뱄어요? 마리아죠. 마리아가 젖을 먹여서 키웠겠죠. 복이 있도다 하니 예수께서 가라사대 오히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느냐 이 말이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그래. 할렐루야. 그 지키는 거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를 잘 만나야 되는 것이고, 잘 가르치고 은혜롭게 가르치는, 이해가 되게 잘 가르치는 목자를 그래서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힘들게 헌신하고 충성하는 게 아니야. 전도는 그냥 억지로 해야 되니까, 안 하면은 무슨 지탄 받으니까 아니에요. 내가 그 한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강하기 때문에 나의 힘든 것보다, 내가 갈비탕 하나 사주는 것보다, 내가 차비 대주는 것보다 저 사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 더 앞서. 그래서 기뻐서 해야, 안 하고는 내가 못 비겠어. 내가 안 하면 잠이 안 와. 그래서 즐거워서 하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다 이와 같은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하나님께 저 가지고 계시는 만복을 다 유업받으시고 주님의 한상에서 둘러앉아 먹고 마시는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